어머, 은진아, 웬일이니? <laughs> 어머, 세상에 너무 반갑다. 아이고, 고생 많이 했지.
아, 아 선생님, 선생님 고생 고생.
어, <laughs> 또 눈물 나, 얘 또 울어. <laughs>
근데 선생님 그때 굿 하시고 너 이제 새로 태어나는 거야 하면서 주셨잖아요.
어, 맞아, 맞아. 어,
근데 제가 또 조금 있으면 새내기예요.
어머, 그렇구나.
그래서 그때 선생님 덕분에 또 제가 태어났고 어, 또 <laughs> 어떻게
어. <laughs> 괜찮아.
또 진짜 생일도 오고 이래서 선생님께 너무 감사해가지고
음, 음.
돈 많이 벌면 더 좋은 걸 드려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예.
<laughs> 괜찮아. 기, 어, 귀한 거다. 고마워. 고맙다.
아니에요 선생님.
세상에. 아유, 할아버지, 은진이가 이제 한 살 됐네요. 한 살. 한 살 돼가, 돼간다고 케이크를 사왔어요. 새로 태어난 지 한 살이라 오늘 케이크 사왔대, 할아버지. 여러분, 우리 은진이 아시죠? 우리 사대천왕 내가 찍을 때 그 사례자로 나와가지고 이제 제가 솔루션을 해준 아이예요. 이제 그때는 이제 매일 죽고 싶다 그러고, 어, 뭐 낮에는 거의 나오지도 못하고, 어, 산 송장처럼 살고 있었거든요, 이 아이가. 근데 이렇게 솔루션 후에 지금 우리 일 년이 안 됐어요. 이렇게 바뀌어서 <laughs> 저희 법당에 할아버지한테 인사하러 왔습니다, 여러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지금 벼랑 끝에 매달려 있는 어,
나는 죽고 싶은데 안 죽어지죠? 죽고 싶은데 안 죽어지죠?
어, 두 번 자살하려고 갔는데 네.
안 죽어지죠? 왜 정신 못 차리고 사냐고 막 뭐라 하세요.
부모님이 고등학교 때 저를 낳으셨고 그래서 양쪽 집에서 쫓겨나셨고 그래서 저희 아버지 친구의 할머니가 저를 받아주셨고요. 네 살 때 이제 보육원에 버려져서 어, 일곱 살 때까지 부모님이 어, 전단지 돌리시고 그렇게 해서 저를 찾으셨는데 찾고 보니까 이제 친할머니께서 어, 내 아들의 앞을 막는 것 같아서 돈을 주고 사람을 시켜서 어, 내가 그렇게 했다 이렇게 돌아가시기 직전에 말씀을 하셔서 그때부터 이제 그거를 알고서 뭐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지? 왜 누구한테 이쁨 받지 못하고 그럼 난 뭐지?
그 분노, 그 화, 그걸 어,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자꾸 나, 나, 나를 자해하는 거거든.
네. 사는 게 너무 태어났을 때부터 너무 억울하고 하나가 일이 끝나면은 어, 또 일이 생기고 또 일이 생기고 어, 이제 좀 내 인생 살아볼까 하면 또 일이 생기고.
안녕하세요, 선생님.
음, 어서 와요. 많이 비슷했어요, 저랑. 어, 굉장히 많이 안타까웠어요.
아, 머리 아파요.
어, 머리 아파.
아유, 아이, 시끄러! 그만해! 그만해!
굳이 얘기를 하고 그만하라 그래야지.
아이고, 나 이 소리 듣기 싫어.
그만하지.
어,
할머니가 잘 못 불렸으니까 그렇지!
잘했어.
뭘 잘했어! 잘했는데 왜 듣기 싫어요?
아이고, 머리야.
응? 할머니 법당 어떻게 치우셨어?
아, 잘 치웠어.
어떻게 치웠는데? 손녀딸 어떻게 할 거야? 살려주실 거야 말 거야?
얘는 못 죽어. 아유,
맨날 죽고 싶대 맨날.
죽으러 가서 못 죽었잖아.
그 누가 살린 거야?
내가 살린 거지. 살려놨으면 됐지.
이 할머니가 오늘
살려놨잖아.
이게 지금 사는 거야? 무당도 만들기 싫고. 할머니 이제 좋은 데 가요. 아시겠죠? 하나, 둘, 셋. 미안해. 너도 불쌍하고 나도 불쌍하다. 진짜 이게 뭐야. 너 나 없으면 아무도 없잖아. 맨날 나 없으면 죽는다 그러고. 내가 맨날 너 못 죽게 하려고 얼마나 애쓰고 살았는데. 어, 고마워. 나 이제 좋은 데 가고 싶어. <laughs> 좋은 데로 가. 나 그만 잡아 이제. 미안해. 이거 끝나서. 사랑하는 은진이. <laughs> 자, 생일케.
감사합니다.
어, 빨리 소원 빌고 불어.
빌었어요.
응. 한 번에 꺼야지. 박수!
아, 오!
<laughs>
오!
오늘 새롭게 태어나는 날이야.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이 내 생일이다 생각하고 잘할 수 있지?
네. 네, 잘할 수 있어요.
어떻게 지냈니?
아, 저 공부 좀 하고 타로 마스터 일 급하고 어, 사주 명리학 상담사 일 급하고 심리 상담사 일 급하고.
어. 무슨 공부? 응. 응. 손님도 봐?
봅니다. <laughs> 아 근데 아니 근데 대면으로는 안, 안 하고 그냥 전화하고 카톡이나 요즘에 이제
<laughs> 그래? 나도 봐줘라. 어. 어, 뭐 봐. 철학, 뭐 보는 거야? 타로 보는 거야? 철학 보는 거야?
아 타로는 안, 이제 안 보고 네네 명리만 봐요.
다 보. 어. 철학만 봐? 나도 봐줘라. 명리를.
안 됩니다, 선생님.
<laughs> 왜?
<laughs> 안 됩니다.
나도 봐줘라. 어, 어. 그, 굿하기 전에 상태가 너무 정말, 야, 넌 진짜 굿을 할 때도 그렇게 많은 그 인격체들이 너한테 들어 있었잖아.
네.
그때 너의 얼굴이나 너의 목소리가 지금 전혀 아니야.
응, 맞아요.
어.
에, 그러니까 그거를 저도 너무 느끼니까 느끼고 주위에서도 다 뭐 남자 생겼냐고.
음, 음. <laughs> 챙겨야지, 이제 시집 가야지.
<laughs> 이렇지 않고서는 애가 이렇게 바뀔 수가 있냐.
음, 음, 음.
그냥 이유 없이 밤에만 나가다가 밤이 너무 편하니까.
그렇지. 음,
근데 지금은 낮에도 뭐 나가고 제가 사는데 일 층에 순댓국집 있는데 거기서 순댓국 먹, 먹는데 그 아주머니가 돈 계산해 주시고 그 유튜브에서 봤다고.
음, 음, 음. 음. <laughs> 사람들이 위로 많이 해주셨구나.
네. 그래서 아, 안아주시고 어, 밥 잘 먹으라.
음, 음, 세상에. 그래, 많은 사람들이 너 왜 밥 먹는 걸 걱정해.
어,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 그래가지고 진짜 아 처음에는 그 되게 좀 무서웠거든요.
음, 음, 음,
다니면 아, 거기 나왔던 막 이렇게 할까 봐.
음. 손가락질 할까봐.
예, 상태가 좀 안, 안 좋았잖아.
음, 음,
막 이- 이럴까 봐. 근데 모르시는 분인데도 막 열심히 살았다.
음, 음,
막 이렇게 하시면서 막 그렇게 해주니까 너무 와 진짜 그런 걸 <laughs> 받아보지 못해요.
음, 음. 맞아, 맞아. 너가 그렇지. 사랑을 못 받아갖고. 어, 음,
아, 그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 지금도 그 댓글 진짜 제가 기분이 가라앉거나 이럴 때는 물론 선생님하고 문자 한 것도 제가 계속 보지만 그 남겨주신 댓글 있잖아요.
음,
그런 거 보면은 진짜 아, 너무 감사해.
음.
내가 뭐라고. <laughs> 내가 진짜 안 죽고 살기를 아, 네.
잘했지. 그럼. 잘했지. 그리고 용기 있게 신청했고.
네, 노력도 진짜 많이 했지만 네, 이십 년 된 친구들도 막 이렇게 밝았어?
당연히 노력이 있어야지. 응. <laughs> 응, 응.
<laughs> 너무 좋다고.
서 상상이 안 가.
진짜 아무 생각 없어요.
너 옛날에 너 모습이.
음. 그 유튜브 지금 보잖아요.
응. <laughs>
진짜 제정신이 아니구나.
어, 어.
<laughs>
아, 정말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와서 행복한 모습을 보여주니까.
어, 그러니까 세상에.
아 근데 진짜 너무 행복해요, 진짜로.
얘 머리숱도 많아진 것 같아.
저희 선생님 엉뚱해요.
저 키만 그대로고.
어, 어, 그러니까.
<laughs>
어떤 점이 가장 좀 많이 나에게 변화가 왔다? 이런 생각을 해요.
그냥 의, 이제 의욕이 좀 생겼다? 뭐를 하고 싶다? 네, 해보고 싶다?
음,
제 진짜 감사한 게 선생님께서 잊지 않고 진짜 눈이 엄청 많이 내려, 내린 날에도 선생님이 진짜 그 눈 사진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음, 음, 음,
아침에 정확히 기억나요. 은진아 밖에 오늘 눈이 많이 왔어 하면서 사진도 보내주시고 밥 먹고 있니?
음, 음, 음,
어, 요즘 어때? 하고 문자도 보내주시고 비 한창 많이 왔을 때도 오늘 비가 마, 비가 많이 와서 생각, 너 생각이 나더라 이렇게 하시는데 정말 이게 <laughs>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생각해 주는 사람이 있다고?
음, 음,
네, 그렇게 많이 많은 분들 만나셨는데 내가?
음,
<laughs> 거기에 너무 감사한 거예요, 진짜로.
음, 음,
그 전에는 뭐 그런 게 없었으니까 나 하나 간다고 누가 뭐, 뭐 약간 이런 식이었으니까.
음,
근데 딱 그 말씀 해주신데 진짜 전화 끊고 엄, 엄청 울었어요. 너무 감사해서.
음, 음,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잘 안 믿기도 해요.
아 근데 저 맞아요.
진, 음, 진,
댓글에도 봤어요.
음,
연기하는 거 아니야?
음,
구슬했는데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달라져? 이런 이야기들이 많거든요.
네.
혹시 해주고 싶은 말이 있는지.
영상을 지금도 보면은 일단 눈빛 자체가요.
음,
이, 이 난, 난가? 이, 와, 이 눈은 뭐지?
음, 음, 음,
어, 막 그래서 저도, 저도 조금 소름이 끼칠 정도로 눈, 눈이 왜 이러지?
음,
<laughs> 눈이 이렇게 풀, 풀렸지?
음, 그렇지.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응, 응,
아, 그러고서 거울을 봤는데 확실히
응. 어? 이뻐졌어?
네.
<laughs> 어, 이뻐졌어?
<laughs> 아, 이제 사람이구나. <laughs> 진짜.
<laughs> 어,
저는 연기를 못하, 못하고요. 연기를 그렇게 했으면은 저는 백상예술대상으로 <laughs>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도 조금 안 믿, 안 믿었었고, 그, 어디를 가면은 너는 받아야지 뭐, 이 소리부터 하니까, 예, 예, 예.
음, 음, 침 받으라고? 음,
처음에 엄청 그 나갈까 말까 고민을 엄청 많이 했었는데 그 제작진분들께서 정말 돌아가면서 전화를 주셨어요.
음,
진짜 나왔으면 좋겠다. 한번 해보자. 잘 될 거다. 이렇게 말씀 많이 해주셔서 진짜 그 정말 그 말씀 해주셔서 제가 나올 수 있었고 너무 감사드리고, 예.
음,
진짜 계속 옆에서 뒤에서 계속 손 잡아주고 그랬, 그랬어요. 진짜로. 예.
음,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음, 그 댓글 달아주신 분들도 제가 진짜 너무 감사해요. 모르는 분들이지만 어, 너무 너무 진짜 너무 감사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laughs> 지금 진짜로 너무 감사해요.
음,
어, 저도 그 많이 죽을 생각을 많이 했고, 어, 언제 죽어도 여한도 없었고, 어, 어디서 죽어도 여한도 없었고, 진짜 되는 일도 없었고, 어, 그랬는데 이렇게 선생님 만나고 하고 나서 음, 다시 보게 됐어요.
음, 음, 음,
내가 돈이 있는 게 중요한 것도 아니고 어, 주위에 아무도 없어도 상관없고 그냥 내, 내 마음이 어, 그냥 저 깊은 데서부터 그냥 어, 좀 하나하나씩 해보자.
음. 그럼. 음.
어, 해봐. 죽더라도 너무 아까우니까 어, 억울하니까 그냥 하나하나씩 조금 조금씩 해보자. 이렇게 생각하고 일어났어요. 저도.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마음가짐만 조금만 바꿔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다고 봐요.
음.
저는. 그 마음도 내가 먹는 거고 어, 나쁜 마음도 내가 먹는 거고 다 내가 하는 거라서 어, 충분히 바뀔 수 있어요.
음. 음.
정말 저 보시면 아, 아시잖아요. 안 죽고 살다 보니까 또 선생님도 뵙고 음, 이런 기회도 있고 나한테 얼마나 많은 분이 <laughs> 계셨는지도 알게 됐고 네, 그래서 어, 전 너무 좋아요.
음. 음.
조금 조금씩 바뀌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응. 그렇게 바뀌어가는 거야.
근데 예, 예, 더 밝으려고 하고 예.
응. 음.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좋아질 거야.
네.
더. 그러면, 그러면서 인생이 바뀌는 거 같아.
네.
삶이 달라지는 거고.
네.
음.
또 선생님이 또 달라지게 해주셔가지고 어, 저 진짜 너무 보고 싶었잖아요.
<laughs>
진짜 너무 진짜. <laughs>
어, 얘를 어떻게 해야 되나 진짜. <laughs> 머리가 아팠죠. 얘를 어떻게 해야 되나. 근데 일단 뭐 내가 제일 잘하는 거고, 어, 그러니까 일단 들어가서 다 나 올려서 나오는 대로 다 끄집어내자.
내가 하는 대로 그냥 따라오기만 하면 된다고.
응.
선생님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저한테.
어, 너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라 그랬어 내가.
예. 아무것도 걱정하지 말고 네가 마음을 내려놓고 나를 따라와야 내가 해줄 수 있다.
음. 음. 음.
저 진짜 믿고 제가 따라가겠다고. 저 진짜 아무것도 그런 것도 없고.
음. 음. 분명히 빙의가 나오면 잘 살아갈 수 있다는 건 확실하기 때문에, 어, 잘 살아갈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이제 나의 의, 의무였고, 이제 그게 그것을 또 잘 해줘서 은진이가 어, 너무 이쁘죠. 예, 공부도 다시 하고, 어, 자격증을 단시간에 그렇게 많이 땄더라고. 그런데도 자기가 열심히 공부한 거야. 정말 최선을 다했어. 그리고 막 밖- 낮에 돌아다닌다 그러고 그러니까 너무 기쁘죠. 근데 분명히 지금보다 훨씬 더 좋아질 거거든요. 나를 붙들고 있던 마음, 어, 나쁘게 나를 만들었던 마음이 점점 사라지면서 용기가 생기는 것도 있고, 어, 이제 본인이 또 노력하는 게 분명히 있죠. 예, 본인의 노력이 없으면 안 돼. 이 세상 모든 일은 그래. 살려고 의지를 많이 냈고 완전히 다른 세상 사람 같아. 지금 완 너무 달라졌어요.
지금은 타로 어, 마스터 일 급하고 어, 사주 명리상담사 일 급 그리고 심리상담사 일 급 땄는데 저도 선생님한테 도움을 받았고 그 받은 거를 조금 그래도 어, 조금 풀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 어, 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왜냐면 저, 저도 진짜 그걸 아니까 그 되게 어, 저도 그때 선생님한테 낭떠러지에서 저 좀 올려주세요 이렇게 말을 했었거든요. 오, 올라가고 싶다고. 그래서 또 저 같으신 분들이 있으면 저도 올라왔으니까 예, 조금이라도 조금 도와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응.
선생님도 제가 무, 무슨 상호명이 뭔지 모르세요. 제가 선생님한테도 말씀 안 드렸어요.
응, 몰라. 응.
왜냐면 제가 혹시라도 선생님한테 조금이라도 그게 될까 봐 그 또 누가 되면 안 되잖아요.
응.
그래서 선생님한테도 아예 말씀 안 드렸거든요.
응. 내 제자라고 해도 돼. <laughs> 괜찮아. <laughs> 당당하게 밝혀. 괜찮아. 어.
나중에 진짜로 제가 이제 잘 됐을 때 말씀드리고 싶기도 하고 너무 잘 본다, 고맙다 막 그리고 제일 좋은 말이 어, 선생님 진짜 너무 밝아요.
음. 음.
너무 재밌어요. 이렇게 하면 저 그때 선생님 생각이 진짜 많이 나네요.
음. 음. 너는 정말로 진심으로 사람을 많이 돕고 살릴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어. 글로 푸는 거지만 그것도 많은 사람 도와주는 거고 내가 또 받은 사랑을 베푸는 거니까. 나는 내가 볼 때는 은진이는 앞으로도 계속 많은 사람을 너가 도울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앞으로 더 열심히 하고 <laughs> 돈도 많이 벌고 그럼 <laughs> 많이 베풀고 나눔도 많이 하고 기부도 많이 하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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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해서 점점점 잘 살아지는 거야.
네.
어, 확 잘 살아지는 게 아니거든.
네.
점점 점점 복을 쌓아서 한 번에 확 이렇게 오는 거라고.
네.
그러니까 많이 베풀고 또 무당 줄이 있잖아.
네.
할머니가 또 무당 하셨으니까 그런 할머니가 못 닦은 업도 내가 많이 닦고 기도 많이 하고 그래야 돼.
네.
이제 업을 어떻게 닦으면서 살 건지 알려줄게 선생님이.
네.
어, 그러면 더 성장할 거야.
네. 아, 저는 진짜 선생님이 안 아팠으면 좋겠어요. 어, 어떡해. 나 미치겠다.
<laughs> 왜? 아, 안 아프고 오래 옆에 있었으면 좋겠어?
<laughs> 아, 네, 진짜로.
<laughs> 알았어.
이 다른 사람 말고 선생님 좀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렇게 할게.
어, 나 미치겠다. 어떡해. <laughs> 저는 진짜 그거, 그거 하나에서 안 아팠으면 좋겠어요.
음, 음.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은진이도 아프지 말고. 너는 너무 많이 아팠던 애잖아.
저는 이제 건강해질 일만 남았습니다, 선생님.
그치? 그럼. 음, 음.
<laughs>
너무 많이 아팠어서 이제는 밝고 행복하게 살아야 돼.
네. 네.
음, 나를 먼저 생각하고 내가 제일 우선이 돼야 돼.
네. 아, 그러니까 선생님 아프지 마세요, 선생님.
그러, 그렇지. <laughs> 그렇지. 어, <laughs> 그렇게.
<laughs> 아니요, 선생님.
아유, 고맙다. 음, 음, 씩씩하게 잘해줘서 너무 고맙다.
진짜로. 아프지 마세요. 아유, 이제 죽고 싶지도 않아요, 근데. <laughs> 왜 죽어 살 거예요.
그럼.
<laughs> 여러분, 제가 열심히 살아서, 어, 정말 보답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행복하세요.
<laughs>
<laughs>